예, 오늘도 여전히 영하 20도의 날씨 속에서 아이우에오아 무부부. 예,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빨리 영상을 찍어야 돼요. 이건 전투야, 전쟁이야. 여기는 영종도고요. 영종도 하면 인천공항이죠. 저도 이제 내일 모레 아마 탑승을 하려고 하는데, 예, 한국공항에서 이 코나 차량, 이거는 이제 여기 차주분께서 근무를 하신다고 해가지고 제가 일단 검차를 하러 온 거예요. 여기가 이제 제가 차를 매입하는 것보다 차가 여기 있으니까 이 차사는 빨강이가 영종도에 들어왔습니다. 제가 매입하는 차가 부산에 있으면 부산도 갑니다. 대구가 있으면 대구에도 가겠죠. 항시 말씀드리지만 이 측면에서 보시면은 휠 사이즈, 아, 대빵 크죠? 휠 사이즈가 꽉 찼어. 이 꽉 차면은 뭐다? 옵션이 좋습니다. 옵션이 좋은데 수출 가격까지 좋으면은 무조건 이 차사는 빨강이한테 연락을 주십시오. 지금 이 차주분이 이 검정색 시트지로 해가지고 다 인테리어를 이렇게 하신 거예요. 이게 나름대로 개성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하신 것 같은데, 자동 아니네? 아, 자동 아닙니다. 자동인 줄 알았는데. 오, 야, 이거 캠핑 가면 놀러 갔을 때 이건데? 오, 야, 이거 조금 이따 이거 매입하면 이거 띄어가지고 아빠 차에 달아도 되나? 차주분이 나름대로 꼼꼼하신 것 같아요. 이 뒤에 보면은 시트 이거를 뭐 이제 보호도 하고 일석이조인데? 너무 좋아. 야, 이게 뭘까? 야, 이거 거의 청소하는 도구함이야. 야, 나 이런 거 너무 좋아. 이런 분의 성격의 차는 굳이 말할 필요가 없어. 예, 일단 트렁크를 열었는데 자동이 아닙니다. 자동 아니어도 괜찮고요. 볼트에 풀림이 없습니다. 운전석 쪽, 조수석 쪽, 그리고 조수석 쪽 스포트. 실리콘 깨끗하죠. 일자로 아주 매끄럽게 쭉 빠져 있습니다. 조수석 쪽도 마찬가지로 스포트. 제작연도를 보시면은 2018년, 이것도 이제 며칠 안 남았어요. 어떤 거? 그러니까 이 차주분이 성격이야. 이거 많이 내리다가 기스나고 그러거든. 아니, 18년 11월, 18년 11월이면 앞으로 충분해, 충분해. 예, 이 인천공항에서 근무를 하시다 보니까 키로수가 17만 킬로예요. 17만 킬로. 그리고 스마트키.
스마트키 내비, 응? 운전석에 조수석에도 통풍 시트가 좌우로 있다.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키로스, 이게 뭐라고, 아무튼 옵션, 예, 코나 차량. 지금 제가 이제 영종도에서 차를 보고 있는데요. 이 차는 지금 일단 제 생각에는 이 조수석 쪽에 사고가 있었던 것 같은데 맞죠? 아, 예, 예. 저희가 도막 측정기로 다 지금 확인을 했고요. 일단 다른 데에는 크게 문제가 되지가 않기 때문에 많은 금액을 감가하는 것보다 소정의 금액을 감가를 하고서 제가 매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이 코나 차량 키로수가 많다, 15만이 넘었다, 과감하게 이 차 사는 빨강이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24시간 친절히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영종도 어디? 한국공항 화물창고입니다. 화물, 여기서 저 많은 물건들이 외국으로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영종도에서 영상을 찍었습니다. 누가? 아버지와 아들이요. 감사합니다. 키르기스탄으로 이제 보내는 거예요. 이걸 사진하고 영상을 찍어가지고 그쪽 현지에다가 보내가지고 이게 아무 문제가 없으면은 제가 제시한 금액을 드리는데, 아, 어제도 살발했었는데 날씨가, 이게 제가 이거 사고 있습니다, 사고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 여기 운전석을 와서 보시면 이렇게 스티커가 있어요.
네네.
스티커가 있다라는 거는 이 기아 자동차에서 만들어진, 이게 현대 건가? 이게 이 자동차 생산 라인에서 만들어진 그대로인 거예요. 밖에서 한번 사고가 없었던 건데 전원을 켜가지고 389가 나오잖아요. 정상이면은 요런 치수가 나와요.
아, 네네.
이게 정상인 거예요. 그래서 여기만 찍는 게 아니고 요걸 기준으로 해가지고 저희가 한 바퀴를 뺑 돌았어요. 그래서 지금은 꼬맹이가 나오고 할머니가 나오고 할아버지가 나오고 누가 나오고 이렇게 치수를 보여드리고 120 미만이 나오면 돼요.
아,
120 미만이 나오면은 이게 자동차 생산 라인에서 나온 그대로인 거고, 그 이상이면은 밖에서 사장님이 사고가 있었거나 아니면은 이게 명의가 바뀌었으면은 그 전에 차주분이 사고가 있었다는 거예요.
와,
600. 그러니까 요쪽에 아마 더 많이 들어간 거예요.
맞아, 맞아요, 맞아요. 네네.
예, 그쵸. 그러니까 이거는 거짓말을 안 하거든요.
네네.
저는 이 차를 제가 어제 본 것도 아니고 지금 봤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은 이제 과학적인 근거로 저희가 설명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전에는 이 도막 측정기가 없을 때는 저희가 여기 사고 있었습니다 해도 차주분들이 사고가 있었나 몰라요.
네네.
이게 새 차면은 괜찮은데 중간에 중고차를 한번 바꾸셨으면은, 예, 그러니까 여기가 제일 많이 부딪힌 곳이에요.
네.
부딪혔으니까 여기에다가 빠다를 많이 칠하고 그 다음에 페인트를 칠한 거예요. 들어간 만큼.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느 누가 나오셔도 이 동박 측정기로 확실히 안 보여? 안 보여? 너무 춥다. 이제 그만하자. 예, 이건 쿠키 영상입니다. 과세자, 간이 과세자, 법인 사업자, 요거를 저한테 확인을 시켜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아버님한테 사업자가 있으신 거 확인하시고 이거를 받으셔가지고, 이거 받으셔도 제 거 주민번호 뭐 다 들어가 있는 것도 없으니까 그냥 보내주시면 그걸 바꿔서 제가 추가적으로 금액하고 같이 서류를 안내를 해드릴게요.
아, 네네.
네. 뭐 지금 제가 바로 돈 드리고 가지고 가면은 좋은데 사장님 퇴근하셔야죠.
저 밤에요, 밤에.
밤에요? 그러면 이 차를 제가 나중에 언제 픽업을 해요?
11시? 네네. 어, 일단 그 가격 좀 듣고, 네,
아니, 그러니까 제가 이제 추후에 어떻게 진행되는지 설명을 드려요. 제가 이제 가고 나면은 금액을 제시하면 저희 다 가잖아요.
네, 네네.
그 다음에 대리기사처럼 탁송기사 시스템을 안내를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아, 네. 아,
예, 그래서 제가 어디서 차를 받을 거, 영종도는 탁송기사들이 안 들어오려고 해요.
아, 네. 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그러면 댁에서 이렇게 제가, 알겠습니다. 그렇게만 알고 있을게요.